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버블리 서프라이즈를 깠는데요. 그때 거기서 나왔던 친구는 이 친구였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선물이에요. 근데 여러분, 엘오엘 버블리 서프라이즈가 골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가장 빨리 갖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잠깐만 친구야. 엄마야. 짜잔! 여러분 보세요. 골드인데 살짝 오렌지 색깔 같죠? 맛있겠다. <laughs> 여러분 이것 봐요. 여기 있는 두 친구의 그림도 틀리고요. 이 친구는 파란 색깔, 이 친구는 핑크색. 오, 그리고 여기 bath ball은 하트 모양이고요. 이 친구도 하트 모양인데 여기에 핑크색이 있는 건 둘 다 똑같은데 여기 제가 처음 깠던 거는 파란 색깔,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색깔이네요. 오, 과연 여기 안에는 어떻게 이쁜 친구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영상에는 초성 퀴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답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같이 남겨주시면 글램 글리터와 짜잔! LOL 서프라이즈 패션 크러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면은 여기서 글램 글리터에서 예쁜 친구를 뽑은 다음에 여기서 또 옷을 뽑으면 오, LOL 서프라이즈를 두 개 까는 거나 마찬가지겠는데. 자, 그러면은 LOL 서프라이즈, 버블리 서프라이즈 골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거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선물이기 때문에 조심조심. 그리고 이 친구는 이쪽에. 자, 일단 뒷면에는 오, 이렇게 똑같이 설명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쪽에 싹 해준 다음에 이쪽에서 이런 거는 한 번에 딱 닦아야. 어떻게 이럴 수 있니? 아, 괜찮아. <laughs> 좋았어. 이쪽에서 수룩 수룩 따란 요로로 좋았어요. 자, 오! 오렌지. <laughs> 오렌지. 그리고 LOL 서프라이즈 이렇게 써있어요. 오, 그러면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플라스틱 줄을 이렇게 제거했고요. 자, 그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와우! 대박! 대박 대박! 여러분 이거 봐요. 아, 이거는 이렇게 받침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자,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짜자잔! 여러분 이거 봐요. 핑크랑 그리고 오렌지. 너무너무 예쁜데요. 역시 핑크는 빠질 수 없나 보다. 핑크에다가 살짝 주황색을 섞은 색깔. 짜잔. 그리고 엄청나게 진한 울트라 진한 주황색. <laughs> 자, 그러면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것은 무엇일까요? 신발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 과연 아려의 짐작은 맞을지? 핫! 오케이! 오! 아! 이런 옷이었어. 옷이었어! 아! 감을 잃어버렸어. 여러분 이거 봐요. 선장 같잖아요, 선장? 이거 봐요. 옷이 흰 색깔에 금색이라서 너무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자, 그럼 이쪽에다 옷을 놔주고요. 그 다음에 이건! 자, 어디 보자. 헛! 헛! 아, 한 번에 다 까서 멋있는 색을 입었는데 안 까져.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한 번에 까준 다음에 우와! 쪼쪼! 핑크색 샌드가 나왔고요. 자, 뜯어볼게요. 오! 여기서 신발이 나와버렸어! 헉! 신발이 이렇게 봐도 너무 이쁜데? 이쁜데? 너무 이쁜데? 짜자잔! 여러분 이것 봐요! 오렌지 색깔 신발! 아, 구두네요? <laughs> 너무너무 예쁜데 여러분? 반짝반짝! 와. 자, 그러면은 이번엔 자, 여기서 여기에 오케이. <gasps> 주황 색깔? 오, 엘오엘 서프라이즈에서 주황 색깔 이런 게 나올 줄은. 우와, 완전 딱딱해. <gasps> 지난번엔 이 친구가 인어공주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인어공주 아니면 생선이 나온 것 같은데? 생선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이것 봐요, 여러분! 인어 몸통 어디 갔어요? <laughs> 자, 그럼 그 다음 거는 이거! 여러분, 이거 한 번 까니까 왠지 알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이런 소리가 나죠, 여러분. 여기서 이 세 개는 모래 샌드가 아닌 거고 요 세 개는 모래 샌드인 거예요. 두 번째 까는 거에서 드디어 알아냈다. 이건 부시기 정말 아까운데 진짜 아깝다 뭔가.
와우, 얘 수영복이 너무 너무 예쁜데요? 완전 good good입니다. 자, 오! 오! 나는 이게 세트일 거라고 믿는다. 선원이랑 성장 <gasps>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얘네들 취향을 다 파악한 것 같아요, 여러분. 바다를 둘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바다, 바다? 예! <laughs> 자, 여러분, 교훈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은 항상 날 실망시키지 않는다. 와! 얘도 금색 해주지. <laughs> 와! 금색에 검정색, 하얀색. 아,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너무 예쁘다. 안쪽은 은색. 왠지 모르게 해보고 싶었어. 두둥, 두둥, 두둥! 대망의 파스볼! 샀어요. 자, 그러면은 왠지 모르게 긴장되는 건 나뿐인가? 스루루루루. 그리고 이 친구들 살짝 보여줬어요, 여러분. 그리고 설명서. 오! 오! 친구 등장! 자, 설명서는 항상 내 머리를 아프게 한다. 자, 그러면은 이 바스볼을 조심조심 해서 비닐 지급까지 딱 해서 물에 딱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이렇게 물을 따라 왔는데요. 여러분, 저처럼 버블리 서프라이즈나 펄 서프라이즈를 까신 다음에 마지막에 이 바스볼을 퐁당 하실 때는 여기다가 신문지나 수건이나 아무거나 다 깔아 놓으셔야 해요. 왜냐면은 이게 이거를 바스볼을 탁 넣으면은 이게 완전 팍팍팍팍 팝콘 터지는지 여기에 색깔이 막 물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깔아놓으면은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이 딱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주위에 이렇게 탁 깔아놓으셔야 해요. 저도 지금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이렇게 흰 색깔을 깔아놓았어요. 자, 그러면은 바스볼 좋아! 갑니다! 쓱! 왠지 오늘도 내 손의 색깔은 포기해야 할 것 같다! 자, 뒤집어 봅시다. 오! 다 된 것 같은데 여기 나왔다. 쓱쓱. 여러분, 그럼 이거를 씻으러 잠깐 갔다 올게요. 여러분 어디 가시면 안 돼요. 자, 갑니다. 짜잔! 여러분, 친구를 제가 구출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개봉해볼까요? 오렌지 색깔 너무 예쁘다.
오! 오! 포장지가 오렌지색? 포장지가 오렌지색이라니 너무너무 예쁘잖아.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보자. 오, 전 이 친구가 아마도 어른 친구. 그리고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이걸 한번 까볼게요. 이게 뭔가 푹신푹신한데. 여러분! 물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손이 미끌미끌해서 잘 안 되네요. 짝뚝! 짝뚝질이 끝나면 <coughs> 말랑말랑 해가지고 아, 이게 물병이겠다 하고 만졌는데 아까 물기 닦을 때 뒤바뀐 거였어. <laughs> 그러면은 바로 옆에 거 까면 되지. 쓱, 다리가 최고야. 와, 물병 이것 봐요, 여러분. 주황 색깔 투명투명하고요. 금 색깔이 싹 이렇게 있어요. 와, 너무너무 좋다. 꾹, 꾹. 작은 걸 공개할 시간. 쑥, 짜잔! 아! 아! 아까 전에 숨길 때 너무 꽉 쪄가지고 몸통가 <laughs> 분리됐어요, 여러분. 사실은 이렇게 이쁜 몸을 가지고 있었다는. 어디 보자. 너무 예쁘다. 와, 너무너무 예쁘죠, 여러분? 헉, 머리카락이 이렇게 파란색 걸로 너무너무 예쁜데, 여러분? 눈도 앙증맞게 하고 있고. 자, 그럼 뜯어볼게요, 여러분. 와! 우와, 이것 봐요, 여러분. 짜자잔. 이것 봐요. 뒤에 이렇게 따단 하고 묶은 거 너무너무 귀엽죠? 파랑색 머리. 어! 아, 귀여워! 카와이해! 그리고 파랑색 눈동자! 아, 근데 이게 딱 보면은 다른 애들은 이렇게 막 피부가 번쩍번쩍하지 않는데 꼭 이런 데에서 나온 친구들만 피부가 번쩍번쩍 번쩍번쩍 반짝반짝거려요. 그쵸, 여러분? <gasps> 와, 그럼 옷을 빨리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첫 번째 옷을 다 입혔는데요. 여러분, 이 친구의 이름은 캣팀 비비고요. 그리고 이 친구의 이름은 캣팀 키티예요. <gasps> 둘 다 손자! 와, 대박인데요. 자, 그럼 두 번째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이렇게 두 번째 옷을 입혔는데요. 아, 여러분, 캣팀 비비 너무너무 예쁘죠? 이 옷, 아, 나도 입고 싶다. 아, 완전 풀세트 너무너무 예쁘다. 자, 그럼 세 번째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이렇게 세 번째 옷을 입혀봤는데요. <gasps> 여러분 이것 봐요. 인어공주로 변신 완료! 아, 여러분 아까 전에 첫 번째 보셨나요? 여기에 있는 캡틴 키리가 이것 봐요 여러분. 짜자잔! 인어공주로 변신했습니다. 이렇게 모양들인 줄 알았는데 다리 넣는 거였어요 여러분. 이런, 내가 잘못 알았구만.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거예요. 인어공주 풀세트 너무너무 예쁘다. 선장님, 제가 무엇을 하면 될까요? 아, 너 잠이나 자고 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칼라 체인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나와라, 야! 자, 그럼 칼라 체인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캡틴 비비부터. 자, 들어가라 친구야. 차가운 물. <gasps> 와, 대박. 와! 너무 이쁜데? 와! 와! 여러분 이것 봐요. 수영복 있는데 또 수영복을 갈아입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다. 짜잔! 여기에 조개 문신이 있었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빠빵! 조개 문신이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 뒤에 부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완전 예쁜데 여러분. 여기에 그럼 이번에는 캡틴 키티. 목이 부러졌어. 캡틴이 심폐소생술. 핫! 좋았어요 여러분. 자, 그럼 작업물에 엄마야 미끌. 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너무 귀엽게 됐잖아. 짜잔! 여러분 이것 봐요. 와, 가운데에 이렇게 와, 그림들이 짜자잔. 아, 너무 예뻐. 왠지 치케리아가 생각나. 여러분 오늘은 엘오엘 버블리 서프라이즈 골드를 까봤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예쁜 선장 친구가 나와가지고 완전 취향 저격 당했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초성퀴즈 이벤트 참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이 자식을 꾹 눌러주시고요. 좋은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